국민의힘 수석대변인 허은아 의원입니다. 논평 두 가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분을 밝히는 일만 남았습니다. 대장동 게이트 핵심 인물로 꼽히는 김만배 남욱 씨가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배임 혐의 등으로 검찰에 구속됐습니다. 이제 모든 수사는 그분의 정체를 밝혀내는 데에 집중해야 합니다. 김만배 씨는 그분의 사업 방침에 따랐을 뿐이라고 했었습니다. 당시 성남시장의 정책에 맞춘 사업 설계이니 잘못이 없다는 취지였습니다. 책임자는 이재명 후보임을 명백히 가리켰습니다. 성남도시개발공사까지도 유동규 씨와 화천대유 민간 사업자들이 공모해 부당 이득을 챙긴 배임 범죄가 성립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검찰은 이 후보의 정책적 판단에 대해 배임 혐의를 적용하기 어렵다며 미래 권력을 비호하기에 급급합니다. 성남시장의 정책 판단을 따랐던 김 씨에게 배임 혐의를 적용했다면 이후 수사는 마땅히 그 판단을 내린 책임자에 대한 배임 혐의로 귀결되어야 합니다. 월성원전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수사팀은 핵심 인물에 대한 배임 혐의 기소는 물론 배임 방조죄에 대한 기소, 백운규 전 장관에게는 배임교사 혐의로 추가 기소하겠다는 얘기까지 들립니다. 같은 하늘 아래 같은 검찰 조직이 과연 맞는지 묻고 싶습니다. 지금 상황을 보면 언론이 검찰 수사를 대신해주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와 유동규 씨가 측근 관계로 맺어진 정황도 언론이 찾아냈고 해외에 체류 중이던 의혹의 핵심 인물을 찾는 일도 언론이 먼저 냈습니다. 성남시청 압수수색도 언론의 질타가 쏟아지고 육 일 만에야 시장실과 비서실을 대상에 포함시켰습니다. 도대체 대장동 게이트에서 검찰의 존재 이유는 무엇입니까? 검찰의 수사 초기부터 유동규 씨 선에서 꼬리를 자르고 수사를 끝낼 것이라는 예상이 파다했습니다. 그러나 유동규 씨가 검찰 압수수색을 받기 직전 민주당 이재명 후보의 최측근이자 복심으로 꼽히는 정진상 민주당 선대위 비서실 부실장과 통화를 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윗선과 연결된 꼬리가 너무 길어서 아무리 자르려 해도 잘리지 않고 있지 않은 것이 아닙니까? 검찰이 성남도시개발공사 선에서 배임 혐의 꼬리 자르기 하려는 것이 아니라면 윗선에 대한 철저한 진상규명에 나서주길 바랍니다. 그것이 검찰의 명예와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는 단 하나의 방법입니다.
무대책 유생색으로 국민 혼란만 가, 가중시키는 이재명 후보, 상상하기 싫은 이재명 정부의 미래입니다. 이재명 후보가 첫 선대위 회의에서부터 설익은 전국민 재난지원금 추가 지급 카드를 꺼냈습니다. 대장동 게이트에 대한 비난을 모면하고자 하는 꼼수이며 막말과 궤변을 덮어보려는 국면 전환용 노림수입니다. 당장 김부겸 총리는 당장 재정은 여력이 없다며 공개적으로 거부 의사를 밝혔습니다. 첫 선대위 회의에서부터 당정 혼란, 정책 혼선이란 실망스러운 모습만 국민에게 보여준 것입니다. 국가 지도자라면 무릇 그 말의 무게와 울림이 큰 법입니다. 헌데 차기 국정 최고 책임자를 해보겠다는 이재명 후보는 민생 현장의 파급력과 충격은 생각지도 않고 숙의되지 않은 공약만을 마구 쏟아내고 있습니다. 후보의 폭주를 말려야 할 송영길 대표는 이 후보의 재난지원금 관련하여 국가가 빚 안 지면 국민이 빚진다 라고 두둔했습니다. 국가가 진 빚은 결국 국민과 미래 세대가 갚게 된다는 것을 정녕 모르시고 계신 건지 묻고 싶습니다. 국가 지도자라면 철저한 고민과 구상, 협의를 끝내고 정책으로 내놔야 합니다. 어제 일산대교 무효화에 대한 집행정지 가처분 인용처럼 이 후보의 무대책 유생색으로 밀어붙인 정책의 말로는 국민 혼란뿐입니다. 후보자가 된 지 고작 한 달이 채 안 되었을 뿐임에도 이 후보의 잇따른 무대책 유생색 정책 발언들은 비생산적이고 소모적인 논쟁의 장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예부터 화중구출이라 하여 모든 재앙은 입으로부터 나온다고 했습니다. 설익은 정책이 나라의 재앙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이미 문재인 정권에서 충분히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상상하기조차 싫은 이재명 정부는 대한민국을 카오스의 늪에 빠뜨릴 것이 자명합니다. 이상입니다.